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26살 된 젊은 여성입니다. 이분이 나이는 적지만 지금까지 흔치 않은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궁금한 점은 무엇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인의 사주풀이 신청합니다. 이 아가씨가 4살 때 부모님이 이혼했고 아버지 아래에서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이혼 후 만난 일이 없다고 합니다. 중학생 때부터 가출을 시작하여 데려오면 또 가출하고 가출만 50번 이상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중학교도 졸업을 못해 검정고시 중졸입니다. 어려서부터 거짓말을 너무 잘해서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고 그걸 상대방이 모두 속는답니다. 게다가 어린 나이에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아이를 3명이나 낳아 모두 입양 보냈습니다. 학력도 기술도 없다 보니 취업도 어려운데 그나마 취업한 직장도 한 달 이상을 못 다닙니다. 올 2월에도 작은 회사에서 생산직 알바를 하다가 또 가출했네요. 담배는 꼴초고 술도 엄청 마시고 신용불량자고요. 정말 옆에서 보기에 이 아가씨의 아빠가 너무 가엾습니다. 그래도 인정은 많은 성격이라 합니다. 재물운이라도 있어야 장차 살아갈 텐데요. 이런 아가씨가 사람 노릇은 하고 살 수 있을지 궁금하여 사주 분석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26살이에요. 그러니까 여자가 26살이면 가장 예쁠 때고 이제 시집갈 준비를 해야 되는 그때인데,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으신 것처럼 이분의 지금까지의 삶은 상당히 불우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아주 어려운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아이를 낳아서 3명이나 입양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고학력 시대에 그 학교를 다니지 않아서 중학교를 이제 검정고시까지 마친 게 그 최종 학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했는데 4살 때 이혼을 했고요. 아버지 밑에서 자랐는데 어머니 얼굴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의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또 아버지 밑에서 자랐으니까 아버지가 또 얼마나 챙겨줬겠어요. 그 어머니보다 못하죠. 아버지가 아무리 챙겨준다고 해도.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상당히 불쌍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최근에 그 실전사주 분석 이렇게 해드린 분들 중에서 좀 안 됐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았는데 특히 이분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분이 나이가 많으면 또 모르겠는데 26살밖에 안 된 아가씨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임신년, 임인월, 신미일, 병신시에 태어나셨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셋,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이 사주를 봤을 때 오행이 한 개씩은 다 들어있죠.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세 개로 좀 많기는 하지만 다른 오행도 한 개씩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사주는 좋은 사주예요. 그러니까 사주의 구성 자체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보면서 사주가 참 묘하다는 생각을 이제 가지셔야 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부모복이 없는 거잖아요. 부모복도 없고 특히 어머니 복이 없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4살 이후로 어머니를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분의 어머니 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머니 궁이 여기 인목이 앉아있죠. 인목이 앉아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인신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목이 그 일지와 충을 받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월지와 연지가 충을 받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 사주를 봤을 때 하나밖에 없는 이 재성운이 충을 받고 있고, 그리고 어머니궁 월지에 있는 이 인목이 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복이 없다고 봐야죠. 지금 어머니 궁에 있는 인목이 깨졌으니까 어머니 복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재물운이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일단 이 사주에서 유일하게 있는 이 재물운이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죠. 그러니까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있잖아요. 그 하나밖에 없는 재물운이 깨진다고 해서 이 사람은 어렵게 살 거야, 가난하게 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돈을 버는 것은요, 재물은 하나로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재물이라는, 재성운이라는 게 돈을 나타내는 것은 맞는데, 사람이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 그리고 그것은 최대 관심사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그 재성운 하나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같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자의 재물운은 남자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돈을 많이 벌어다 주면 여자가 재물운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자운도 같이 봐야 되는 거죠. 여자의 재물운을 정확히 알고 싶으면. 그래서 실망할 필요가 없다. 재성운이 깨진다고 해서 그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가씨의 지지를 보면 역마살이 대단히 발달했죠. 지금 인목하고 신금하고 신금하고 이 미토도 역마의 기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지 네 글자가 전부 다 역마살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나중에 외국에 가서 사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역마살이 강한 분들은 외국에 가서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분의 사주를 대충 파악을 했어요. 역마살이 강하고 그 어머니 궁이 깨지고 그 밖에는 다른 오행이 한 개씩은 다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씩은 있다는 얘기는 기본적인 구성은 다 갖추고 있다는 것이고, 이 남자를 나타내는 그 관성운이 병화가 이제 시주에 딱 있잖아요. 이 얘기는 결혼을 좀 늦게 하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거나 동갑인 남자랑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대운을 보면서 또 여러분들이 놀라셔야 돼요. 저도 놀라고 여러분도 놀라셔야 됩니다. 우리가 사주를 보면서 지금 이 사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사주라는 게 정말 맞는 거냐 이렇게 의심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에 대해서 확신을 못 갖고 이게 정말 맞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보는데요. 제가 사주 풀이를 매일 해드리잖아요. 이 실전사주 분석을 매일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신청을 받잖아요. 그러면 제가 안 된다고, 사주가 안 맞아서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분들이 그 신청을 하면서 뭐 설명을 잘 안 해준다든가 소개글을 너무 소개글이 너무 짧다든가 그랬을 때 제가 안 된다고 하지, 사주랑 안 맞으니까, 소개글하고 사주가 안 맞으니까 풀이하기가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주라는 게 안 맞으면 어떻게 매일 분석을 하겠어요. 지금 이분 어렸을 때 운도 한번 보세요. 7살서부터 16살까지 신축대운이죠. 지지가 충미충으로 그대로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요, 금기운이 기신이라고 봐야 돼요. 약간 신약한 사주이기는 하지만 지금 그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3개나 되기 때문에 기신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천간에 이제 신금이 들어오고요. 밑에 축토가 들어오면서 축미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주에서는 인목하고 신금이 있으니까 사화가 들어올 때 삼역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화가 들어올 때 안 좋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축토가 들어올 때 안 좋다고 봐야죠. 배우자하고 일지가 그대로 깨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린 시절을 불우하게 보낸 거잖아요. 어린 시절부터 이제 불우하게 보내니까 지금 26살 될 때까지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7살서부터 16살 때 신축대운이 매우 안 좋습니다. 지지가 축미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어요. 그러면 17살서부터 26살까지 이때의 운은 어떠냐? 일단은 천간이 그 겁재운이 들어오죠. 신금 입장에서 경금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자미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6살서부터 26살까지 원진살이에요. 그러면 남자운도 안 좋다고 봐야죠. 어렸을 때부터 26살까지 남자운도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를 낳아서 3명이나 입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룻밤 자고 아이가 생겼는데 애를 책임을 안 진다는 거죠. 3명이나 다 아빠가 책임을 안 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낳아서 그냥 입양을 보냈습니다. 이 얘기는 이 아가씨가 행실이 바르지 못하다, 뭐 물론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남자운도 없다고 봐야죠. 남자운도 없다고 봐야 됩니다. 만약에 좀 그 심성이 좀 착한 남자를 만나면 그래도 임신을 했는데 내가 책임을 져야지 뭐 이런 남자도 충분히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런데 3명이나 그 입양을 보냈다는 얘기는 그 남자복도 지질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우자궁이 충미충으로 깨지고 잠이 원진살이 되고 그러면서 남자운도 꽝이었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새로운 대운이 시작이 됩니다. 기해라는 대운이 새롭게 시작이 되고요. 37살에서부터는 이제 무술이라는 대운이 시작이 돼요. 그러면 내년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이 기해 대운이 여자 나이가 27살서부터 36살까지니까 철이 들 때도 됐잖아요. 철이 들 때도 됐죠. 그러면 이 기해 대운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해 대운을 어떻게 볼 것이냐, 이렇게 봤을 때 일단은 지금 이 신약한 상태에서요. 토기운은 용신운이라고 봐야 돼요. 물론 축토가 들어오면 안 되죠. 축토가 들어오면 깨지니까 안 되고, 술토도 그다지 좋은 효과가 없습니다. 진토나 미토가 들어오는 게 좋고요. 그리고 천간에 있는 이 기토는 용신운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신약한 상태에서 인성운이 여기에서 용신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밑에 수기운이 들어오는데 이 기해라는 그 기둥 자체가 토극수로 밑에 있는 수기운을 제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면 이 기해 대운이 아주 좋은 대운이다 이게 아니라 이전의 대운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죠. 이전에 왔던 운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중요하죠. 그 사람들은 있잖아요. 일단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비교할 수 있는 게 바로 내가 직전에 살았던 그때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가씨에게 희망적으로 말씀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전보다 앞으로 훨씬 좋아질 거야. 이렇게 말을 해줄 수 있죠. 그리고 너도 이제 성인이고 27살이나 됐으니까 새로운 대운을 맞아서 새 출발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주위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야 돼요. 주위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이 아가씨는 다행스럽게도 이 사주 구성 자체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진 않고요. 다만 삼형살이 형성이 되니까 이 22살 계사년하고 10살 신사년 이때 삼형살이 형성이 됐고 34살 을사년 이때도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30살이 신축년이고요. 그리고 29살이 자미 원진살이에요. 그러니까 29, 30 지나서 그 31살 임인년이나 31살 임인년이나 32살 계묘년이나 이때 결혼하는 것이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썩 좋은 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령 나이로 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하여튼 30 넘겨가지고 이때쯤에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26살 된 젊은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분이 지금까지 상당히 불우하게 살았고요. 그리고 현재 상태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주를 분석했을 때에는 사주 자체는 그렇게 나쁜 사주가 아니고, 그리고 내년부터 새로운 대운이 시작이 된다는 거, 이 점이 이분에게는 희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보다는 훨씬 나은 대운이 내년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런 분들은 옆에서 좀 격려도 해주고 좋은 말도 해주는 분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분도 벌써 나이가 이제 내년이면 27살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철이 들 때도 됐고 이전보다 훨씬 더 멋진 삶을 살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